안녕하세요. 구해줘 삼성 부동산 TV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금암리 금강변 고급 전원주택 부지 매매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행정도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차량 10분이면 도착 가능합니다. 금암리 토지는 금강이 바라보이고 청벽도 보이는 곳입니다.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 전원주택의 단점인 생활편의시설, 마트나 병의원, 상업시설을 이용하기 먼 거리에 있어서 불편한 점이 단점입니다. 금암리 토지는 차량으로 10분 이내에 대형마트 이마트가 직선거리로 4km 이내에 위치해 있고 아이들 등학교 학교 거리가 금암리 토지에서 직선거리로 5km 이내 거리에 한솔초등학교, 한솔중학교, 한솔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학교 근처에 작은 병의원들이 있어 불편함은 없지만 큰 병이나 지병이 있는 나이 드신 분들은 대형 병원이 필요한데 금암리에서 직선거리 10km 이내에 충남대학교 병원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또한 식당 및 카페 상업시설을 이용하기 좋은 세종시 중심 상업지역인 나성동도 15분이면 도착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시설 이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으로 건축을 하면 우리나라 3대 하천인 금강과 금강변 1200m의 기암절벽으로 된 청벽산, 청백 조망이 멋지게 나오는 곳입니다. 금암리 전원주택 부지는 6m 도로에 접해 있고 경계는 자연석으로 성토해 놓았고 토지 경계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경계석 자연석 부분은 높이 성토하였고 자연석 부분을 주차장으로 만들고 그 위에 전원주택을 건축하면 전망 좋은 고급 주택 건축이 예상됩니다. 도로는 아스팔트 6m 도로로 공사 완료했고 토지 내부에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 단지 출입구에는 차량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금암리 금강과 멋진 청벽산, 절벽이 보이는 고급 전원주택단지 토지 매매 부동산 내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701제곱미터, 약 212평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 보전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토지의 높이는 도로보다 높은 완경사 지역에 위치해 있고 전망 좋은 곳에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세로 장방형입니다. 건폐율은 20%이고 용적률은 80%입니다. 1층 건축 바닥에 112제곱미터 전후 건축 가능하고 높이는 3층에서 4층까지 건축 가능한 곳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1층에는 사무실 또는 운동시설 설치하여 공방이나 필라테스, 요가 수업을 운영하시고 2층에는 주거용 주택으로 사용해도 좋은 주택으로 건축할 수 있는 곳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행정복합도시 인근에 위치해 있어 대형 마트 및 초, 중, 고등학교 가까이 있고 대형 병원 이용 편리하고 3대 하천 중 하나인 금강과 청벽산 절벽이 멋진 장군면 금암리 고급 전원주택 토지. 가장 중요한 매매 금액은 매매 금액 8억 5천만 원입니다. 한 번 더 매매 금액 8억 5천만 원, 매매 금액 8억 5천만 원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행정복합도시 인근에 위치해 있어 대형마트, 이마트 및 한솔초 한솔중 한솔고등학교 가까이 있고 충남대학병원 이용 편리하고 3대 하천 중 하나인 금강과 청벽산 절벽이 멋진 조망이 잘 보이는 장군면 금암리 고급 전원주택 토지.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 010-6346-0648 삼성부동산 임소장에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즐거운 나날들 보내세요.